판테온은 조금 힘들다기보다는 뭐야, 왔네? 힘들다기보다는 조금 짜증나는 부분이 뭐냐면 우르곳이 궁극기로 판테온을 갈잖아요? 방패를 이렇게 막 하고 있을 때 궁극기로 갈아버리면 안 갈립니다. 경험치 못 먹게 할 수 있을까? 판테온이 기본 이속이 빨라서 올 것 같은데? 와, 내가 다 놓쳤다. 비에고 오고 있거든요? 이거 죽으면 지금 나이스! 가 아니네.
적 더블 킬.
판테온이니까 티아멧부터 가보겠습니다. 왜냐면 클리어가 느리니까.
영겁의 고통.
아, 아니, 사일러스 안 갔을 것 같은데. 이거 바로 당기면 안 돼요. 안 갈리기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판테온은 궁극기로 라인 복귀를 해버리기 때문에 약간, 아니, 이거 판테온 궁극기 쓸 텐데. 뭐야, 궁 없니? 피해주면, 아, 세 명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세 명은 좀 아니지 않나요? 나이스! 미드보다 먼저 깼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블이죠. 뭐야?
사랑
넌 죽은 거 같은데? 이리 오너라.
제압되었습니다.
판테온이라면 쭉 밀텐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선택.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태온이 신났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발. 그냥 박아, 비에고야. 카이사 칠백 원, 아니 천 원인데? 카이사 무조건 죽여야 돼. 뒤집어주면서. 얜 죽었다. 설마 못 죽이냐? 카이사 죽여야 돼. 나이스. 근데 비에고가 먹은 게 좀 아쉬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어? 왜 이런 선택을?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점핑! 아, 역전 분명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네. 심지어 용도 우리가 더 잘 먹었어. 멘탈만 잡으면 진짜 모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하. 내 멘탈이 먼저 없어지겠는데?
적 더블
지자. 열받게 잘하네. 아! 와.
퍼스트 블러드.
점멸이 없어서 갱도 안 해줄 텐데. 이 라인전은 그냥 내가 라인에 늦게 온 거부터가 잘못됐다. 그냥 시작하자마자 달렸어야 되는데. 달려서 베인보다 먼저. 근데 이렇게 솔킬 따이더라도 절대 방템 가면 안 됩니다. 무조건 딜템. 딜템을 올려서 점멸 타이밍에 원콤을 노리는 거예요. 그건 말고는 답이 없어. 됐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처치했습니다.
우르곳은 잊지 않을 것입니다. 이렐리아의 로밍을. 죽었죠? 네.
처치했습니다.
이래서 딜템을 가야 된다니까. 내가 쫄아서 판금장화부터 올렸다? 절대 이렇게 못해요. 내가 베인한테 맨날 얻어 터지면서 배운 거야. 근데 중요한 점, 이렇게 솔킬을 땄다고 해서 깝치면 안 됩니다. 베인은 베인이기 때문에 점멸이 없으면 또 사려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 베인한테 안 죽는다는 거 자체가 팀원한테는 좋은 소식이 될 수 있거든요.
미드 사일러스 느리게 가는 중.
알려달라고 외쳐봤자
이거 안되나? 아, 죽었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되나? 어, 나이스! 어, 그건? 어, 좋습니다. 내가 막고 있거든요? 살아나온다면. 어?
더블 킬.
아, 이거는 내가 좀 욕심이 컸다. 아, 꾸르기를 해버리면? 안되나? 안되네. 어? 넘겼는데? 제발. 와, Good.
학살 중.
이거 베인 아쉬워서 오늘 잠 못 자겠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죽어버렸네. 마스터야, 왜 안 와? 안 갈래.
딛고 일어나
죽여, 죽여. 아칼리는 연막 때문에 원콤이 안 될 텐데. 일단 연막 뺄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와, 들어와. 이걸 들어온다고? 이런 멍청한 아칼리를 봤나. 내가 얼마나 센지 모르는구나. 어,
그림자에 숨어 내 손바닥 안에 숨지.
사일러스가 바위게를 먹으러 안 오는구나. <clears throat> 어? 점멸을 쓸 가치가 있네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좋았다. 어? 사일러스야, 너 실수하는 거다 그거.
장관이
그래 그래, 빼는 게 맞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 안 막네.
희망을 산산조각 내버리면 어떤 표정을 지을지 궁금하군.
아칼리로는 나 못 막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안 되네. <clears throat>
포탑을
얼마나
이게 맞지, 이게 맞지. 두 명은 와야지. 근데 억제기 안 깨는 게 이득일 것 같아. 게임이 엄청 유리한 게 아니라서. 그리고 깨봤자 지금 오브젝트가 없죠, 먹을 수 있는? 이걸 서렌 친다고? 뭐 나쁘지 않은 선택이긴 해. 내가 또 잘 크면 실수를 잘 안 한단 말이야. 사리기 장인이기 때문에.